이것이 비싸겠네.
22장이 필요해가지고 계속 22색깔을 밀어가지고 만드는 그런 제품이 있습니다.
요건 순도가 좀 낮은 것 같다. 이렇게 빛나는 건 좀 낮고 좀 까칠까칠한 거는 좀 순도 높고 그렇대요.
예, 여기 있는 것도 다 전사지입니다.
이것도
요것도 이제 그 이상봉 작가님 거 그거 다 전사지입니다.
신기. 전사지.
그러니까 저희가 가지고 있는 거에서 손으로 하는 거는 골드 하나밖에 없습니다.
거의 없어. 아, 골드 하나. 네.
다 여기서 보시는 것들이 다 전사지. 이것도 다 전사지입니다.
예, 예.
모양이.
전사지 몇 장 필요해?
아까 같은 경우에 저 이분 별론데 곡면이
22도까지니까 도수에 따라서 비싸잖아요.
네.
밑에가 좁고 위에 넓고 아주 심한 경우에
22가지를 하시는
잠시만요. 이런 거는 좀 심하지가 않은데요. 그 곡면이 되게 심한, 이제 이것도 좀 그렇다는데 심한 면도 있습니다. 그럼 심한 면은 그 곡면을 맞추기가 힘듭니다. 그러니까 이거를 맞추기 위해서는 그 전사지를 약간 짧게 만듭니다. 짧게 이 곡면에 맞춰가지고. 그리고 곡면도 저희 제품에서는 곡면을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면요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이 형태가 오늘 생산한 거하고 일주일 뒤에 생산한 거, 한 달 뒤에 생산한 거 거의 일정합니다. 형태가. 그러니까 전사지를 한번 맞춰놓게 되면은 그 전사지, 그 저희는 아루라 그러는데요. 그 아루가 일정하기 때문에 전사지가 곡면이 심하더라도 그 아루를 맞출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그것도 전사지를 저희가 가게 되면요. 이 형태에 대한 디자인이 전개도가 저희 디자인실에 있습니다. 그럼 그 디자인 전개도 펼쳐져 있는 거에 맞춰가지고 그 디자인을 입히게 됩니다. 그러니까 아마 그 이제 이 기본 형태가 왔다 갔다 하게 되면 전사지는 항상 저 프린터로 밀었기 때문에 일정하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이 형태가 왔다 갔다 하게 되면은 아마 많이 힘들게 되죠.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도 저 풀 전사지를 미는 경우는 아주 극히 드뭅니다. 그 이제 이 위에 이렇게 형태만 둔다든가 하는 식으로 하지 거의 풀로 전사지를 두게 되면은 힘들죠, 작업이.
이제 배우셨어요? 궁금한 거?
여기 가격은 가격 차이가 많이 비싸요.
어떤 거요? 아, 그 세면기 같은 경우는 아마 소비자가로 하시면 거의 한 100만 원 정도 됐어요.
자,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물어보세요.
이거 같은 경우는 저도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저희 상무님이 만드신 거라 상무님이 거의 명지대학교 나가시면서 아마 만드셨을 거예요.
이거 요거 이거 작품 있죠.
그것도 전사.
요거 이 작가분 이제 작품을 가지고 전사를 한 거죠, 요게.
예, 그렇죠.
예. 그러면은 처음에 그분이 갖고 올 때는 뭐 어떤 그림?
아, 저희가 전사지는 어떻게 되냐면요. 이런 디자인을 오면은 그 디자인을 풀어가지고 색 분해를 합니다. 색을 분해를 해가지고 이 색깔은 몇 개, 몇 개, 몇 개를 해가지고 저희 디자인실에서 디자인을 합니다. 그러니까 이 글씨체라든가 이걸 똑같이 우선 벗겨가지고 스캔을 떠가지고요.
예. 아.
네, 저기 맡기면 그냥 전사지한테 맡기면 씩 나와요.
근데 워낙 비싸지 않아요?
심지어 우리 저기 실제로 그림 그린 것처럼 이렇게 이거 투명하지만은 무광으로 해서도 나오잖아요. 벽화처럼.
근데 이제 전사지가 그렇게 되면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상업용이기 때문에 상업용 때문에 한 번 밀 때 막 1,000매, 막 2,000매씩 나오는데 이제 일반적으로 조그맣게 하시는 거는 요즘에는 저런 것도 있습니다.
엄청 양이 많죠.
그 전사 프린터기도 있습니다. 프린터기가. 근데 한 지금 사신다면은 그것도 프린터기는 비쌉니다. 한 5천만 원 정도.
예. 저거 실사 이거 출력하는 거 그거 말씀하시는 거죠?
예, 예, 그런 식으로 돼 있는데 그거를 전사 용도로 하는 프린터기가 있습니다. 근데
예, 그게 저 상업 광고 쓰는 데서 그거 나오는 거 5천만 원짜리.
이게 뭐 일반 사칠기도 일반도 뭐 2천만 원, 3천만 원에 일반도.
보통 3천만 원, 5천만 원.
근데 또 전사 그 쓰는 데가 전사지를 쓰는 데가 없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프린터기도 그렇게 많지가 않고요. 그 안료도 프린터 저기 막 이런 그 화공 안료는 비쌉니다. 저 한 통에 한 그 찍는데 2kg에 한 4,
도자기를 하게 해주신 우리 김학쌤.
비싸요.
500 정도 합니다. 굉장히 비쌉니다.
비싸 비싸.
안료가.
그래서 싼 그거 할 때도 비싸요. 되게 비싸요.